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일단은 어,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, 에, 마무리 이제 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네요. 음, 한 해가 어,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네요. 음, 근데 다음 년에 또 더 좋은 성적을 음, 내는 게 뭐 가장 큰 목표 아니겠습니다. 아니겠습니까? 음. 그래서 다음 연도 뭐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 잠깐 이제 복귀하면은 어제 말했듯이 뭐 아니면 도 뭐 다 틀리거나 다 뭐 다 맞거나 할 느낌이었는데, 그래도 뭐, 어, 별점은 서브가 들어와서 그래도 다행이네요. 음, 노팅엄 승무는 무슨 얼어 죽을 에버턴 이겼고, 그 다음에 이제 언더 됐죠. 웨스트햄도 오버 됐고, 세네갈도 뭐 저배당이긴 했는데 어제는 뭐 시원하게 이겨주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다행이고, 뭐 어제 뭐 첼시 맹구 그냥 벌레 그 자체들이네요. 그리고 나머지 오후에 이제 배구, 음, 배구 지에스 <laughs> 경기는 분석에도 말했지만은 페퍼가 항상 연말 되면은 뭔가 귀신같이 상대팀이 대주거나 이기거나 그런 경기들이 좀 많이 나와서 걱정이다 했는데, 아, 어제 경기는 좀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 도대체. 음, 아무튼 좀 아쉬운데, 에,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 적중으로 잘 끝내보도록 합시다. 음, 그러게 말입니다. 근데 번리 경기는 제가 설명하면서도 말했지만은, 아, <laughs> 특이점은 있는데 근데 그래도 조금 힘들 느낌이긴 했죠. 이 점 공도 근데 못하더라, 멍청한 인간들. 예. 그래서 뭐 특이점이 무조건 맞진 않습니다. 그냥 확률적으로 뭐 좀 잘 들어맞는다 그런 느낌. 뭔가 이제 다 같이 이제 봤을 때, 예, 시너지가 나오긴 해요. 음, 그래서 뭐 그거 좀 아쉽긴 하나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. 아, 분석에서 같은 색 세 개를 한꺼번에 묶어가냐고요? 같은 색깔, 근데 <laughs> 같은 색깔 밑에 적혀 있잖아요. 저는 같은 색끼리 묶어갑니다. 음. 그럼 색칠 같은 색깔로 칠해져 있는 거는 다 묶어가는 거죠. 어. 그 제가 괜히 색칠 공부하려고 색칠 해놓는 게 아니죠. 밑에 다 적혀 있는데 제가 적어놨잖아요. 어. 같은 색 돼 있는 건 그냥 같이 묶어간다. 어. 어제 세 개니까 세 개 다 묶어간 거죠. 음. 만, 뭐야, 일십, 백, 천, 만. 만 캐시가 별풍, 아니요, 백 개요, 백 개. 만, 만 원 맞죠? 일십, 백, 천, 만, 어. 아닌가, 뭐야. 잠깐만. 일, 눈이 침침하노. 일십, 백, 천, 만, 어. 만 원은 별풍선 백 개예요. 천 개가 아니라. 음. <clears throat> 아무튼, 그렇고, 음, 그리고 오늘 경기들 가볼게요. 아.
첫 번째, 에, 일단 회차 갈리기 전 경기부터 해야겠죠. 현캐 대 손보 남배부터. 일단은 한전에게 이제 탈탈 털린 현캐 아닙니까? 음, 근데 그 경기 뭐 되짚어 보면은 결국에는 뭐 어제 이제 한전 졌잖아요. 그 오케이, 확실히 오케이 홈에서가 잘하는 부분이 있고 뭐 하승우가 쇼하긴 했는데 항상 뭐 하승우가 쇼를 해서 그렇긴 해. 아무튼 정호 빠진 그 한전한테 현캐가 졌죠. 근데 가장 큰 이제 문제는 신호진이죠. 결국에 신호진이 안 돼요. 확실히 뭐 그 블락에 대해 있어서도 사이즈가 작다 보니 그것도 그런데, 에, 특히나 요인간이 공격 성공률은 뭐 그래서 치는데 이제 서브에서 자꾸 범실을 해서 문제긴 해. 그렇다고 해서 뭐 계속 뭐 예차리 때 서브 기용할 수는 없는 그런 노릇이기도 하고. 근데 또 바야르 사이안 걔를 이제 이 아포짓으로 하기에는 좀 뭔가 얘도 좀 그렇죠. 그래서 미들로 쓰고 있고. 그래서 결국 이 자리가 좀 걱정되는 요소죠. 음, 아니면 허수봉이랑 레오가 미친듯이 캐리를 하던가. 반대로 이제 손보 같은 경우에는 정지석 없는, 음, 우리 항공을 잡아버렸죠. 그리고 이제 감독이 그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요. 감독 그 <laughs> 작전 타임 하는데 감독이 저기 멀리 있고 그 노인 하현용이었나? 걔가 와가지고, 응? 이 지시를 하는 게 맞나? 어, 아무튼 좀 쎄하더만 결국에는 기사도 나왔죠. 어, 좀 약간 황택이랑 그 감독이랑 뭔가 좀 안 맞는 것도 있긴 하더만 결국에는 뭐 나가리 됐다. 음, 그거에 있어서 버프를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. 아, 근데 통상적으로 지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감독 나간 팀들 다 버프는 받긴 해요. 어, 이게 축구는 아니고 배구긴 하지만은 뭐 페퍼, 뭐, 아, 페퍼란다. 호철이 형 나가고 나서 바로 연승 있고, 물론 삼화는 지긴 졌지만 그 바로 경기가 풀세트 가지 않았나? 그 다음에 그 다음 경기 홈에서 그 어제 사커 형이 그 삼호, 삼화 경기는 좀 대주지 않았나? 신장호 선발 꺼내고 해강했는데 아무튼 다 버프는 받긴 해요. 그런 부분도 좀 매섭기도 하고, 손보가 지금 완전체가 뭐 아닌 것도 아니기도 하고, 현캐 이 정도 배당은 조금 메리트가 없지 않을까. 물론 감독의 뭐 작전 지시사항 자체가 오늘은 뭐 후달릴 수 있죠. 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걸리적 거리고 거리건 있긴 한데 그래도 통상적으로 이제 감독 버프들을 좀 받았으니까 어, 그래도 손보 풀이 낫지 않을까, 배당적으로 메리트는. 근데 이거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적당한 기준점이기도 하고, 뭐 손보나 현캐나 둘 다 뭐 충분히 풀세트 가는 친구들이기도 하고. 근데 이제 그런 뭐 생각도 하시는 분도 있죠. 음, 뭐 작년, 재작년, 뭐, 뭐 삼 년 전, 뭐 사 년 전 이제 기록을 다 보고 왔어요. 근데 언더의 경기들이 좀 많이 뜨긴 하더라고요. 최근 근 오 년간 봤을 때. 음, 근데 그래도 뭐 오버 뜰 수 있죠 뭐. 그래서 경기는 현캐 승, 아니 현캐란다. 손보 풀에 오버 볼게요. 어, 다 보고 왔거든요. 오 년간 지표를 봤는데 통상적으로 언더가 좀 많이 뜨긴 하더라. 아, 근데 그래도 오버 볼게요. 음.
분석표는 생방에서 살 수 있냐고요? 생방에 쏘시는 게 제일 편하죠. 제가 보고 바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. 근데 뭐 방송 끝나고도 그 다시 보기 아무데나 쏘시면은 되긴 한데, 제가 하루 종일 누가 쌌나 안 쌌나 폰을 붙잡고 볼 순 없잖아요. 어. 그래서 조금 늦게 발송이 될 수도 있다는 거, 음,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듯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흥국 대 현건인데, 어, 둘 다 뭐 지금 경기력에 있어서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음, 그리고 올 시즌 맞대결 세 번에서 어, 현건이 이 승 일 패죠. 음, 더 유리한 감도 있고, 흥국이 요새는 이제 김다은이랑 최은지 막 쓰잖아요. 물론 이제 정윤주가 파워는 좋긴 한데 리시브가 탈탈 털리고, 근데 최은지도 그 새로운 일본 감독체제에서 뭔가 보여주긴 한데 그래도 지난 경기에서는 좀 망했죠. 근데 최은지가 언제까지 계속 해줄 친구는 아니죠. 옛날에 뭐 지에스 시절도 그렇고 꾸준히 할 만한 친구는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정윤주가 결국에는 올라와야 된다는 거, 그게 또 고질적이고, 뭐 미들 라인은 현건이 양효진 잘해주고 있고, 김희진은 뭐 잘한다고 할 수는 없긴 한데 그래도 밥값 해주고 있고, 확실히 흥국이 피치 이다현, 뭐 수지도 잠깐 나오고 그런 조합이 더 좋긴 한데, 그거 제외하고는 냉정하게 현건, 뭐 아웃사이드 히터 예림이, 그 다음에 뭐야 또 어, 갑자기 생각이 정지훈, 그 다음에 예림이, 그 다음에 자스티스, 이쪽이 확실히 무게감이 더 좋죠. 그리고 세터에서 능력 차이도 결국엔 국대 세터 다인이가 더 낫기도 하고, 용병은 이제 카리, 카리가 고질적으로 이제 만성 무릎 통증이 있어서 어, 그게 좀 거슬리긴 하고, 오늘도 갑자기 뛰쳐나가다가 에, 다시 또 닭장 가고 할 수 있긴 한데, 그래도 육 일 쉬었거든요. 보통 이제 만성으로 이제 아픈 거는 좀 오래 쉬면 낫긴 해요. 근데 이제 뭐 중간에 뭐 나갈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많이 쉬기도 했고, 뭐 라셈 레베카 인간보다 뭐 딸릴 부분 없고, 그래도 뭐 백업으로 나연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지금 흐름 자체도 좋고, 어 아무리 뭐 홈 경기이긴 해도 뭐 오늘 뭐 이천이십오 년 그 홈 마지막 경기, 근데 그것도 다 살피보고 왔는데 무조건 다 홈이 이기진 않았어요. 어, 제가 오 년간 보고 왔거든요. 어, 그런 거 생각했을 때 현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흥국이란 팀 자체가 뭐 지금 나쁜 흐름 자체는 냉정하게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갑자기 또 어, 우리 카리씨가 <clears throat> 나가고 나연수 나가고 갑자기 게임 이상하게 흘러갈 수도 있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까지 뭐 같이 보겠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모비스 대 엘지. <clears throat> 일단은 모비스, 오, 장판을 잡아버렸습니다. 음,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경기에 있어서는 뭐 지난 이제 그 안양전 졌죠. 근데 그거는 뭐 마레이가 좀 아쉽게 나가리 된 부분이 있었죠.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기사상으로는 그랬죠. 마레이는 나온다. 대신에 양준석도 돌아오긴 하지만은 양준석은 출전 시간을 조절을 할 거다. 뭐 십 분 정도 하겠죠. 근데 그 최근에 맞대결에서 엘지가 그때 삼십 점 차로 이겼을 때 그때 당시에도 양준석은 한 뭐 칠 분 정도 썼습니다. 그래서 크게 문제는 될 건 없지 않나 라는 생각 들고, 물론 이제 마네가 뭐 진짜 뭐 나오긴 나오는데 뭐 한 십 분, 십오 분 뛰면은 모르겠는데, 근데 뭐 그러면은 기사상으로 인터뷰했을 때 뭐 양준석과 더불어서 좀 적게 쓰겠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. 아, 물론 이제 우리나라 아, 감독들이 연막장전을 존나 해가지고 좀 알 순 없긴 하나, 그래도 뭐 나온다고 하고, 그리고 모비스가 장판을 잡긴 했지만은 장판의 흐름이 또 좋았잖아요. 네, 그때 장판 일정이 존나 빡빡했어요. 아무리 홈 연전이라고 해도 이십사 일, 이십육 일, 이십팔 일 계속 경기 뛰었기도 하고, 어, 힘들었던 부분. 그리고 오늘 냉정하게 일정적인 부분도 그래도 엘지가 낫죠. 어, 모비스가 이십칠, 이십팔, 오늘 삼십일 일, 그리고 엘지는 이십육, 이십팔, 그래서 삼십일 일. 그래도 좀 더 나은 감도 있고, 이 경기는 뭐 엘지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엘지 승 보고 마인 승 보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엘지의 이제 손하나에서 이제 논다면은 언더가 맞지 않나요? 음. 수수료는 알아서 적용되는 거냐고요? 네, 그거는 이게 숲티비에서 자동적으로 뭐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아, 십 퍼센트 붙을 거예요 아마. 음. 근데 그게 좀 부담이다 하시면 뭐 유튜브 가서 멤버십을 하시면 될 듯. 대신에 거긴 하루는 없습니다. 한 달만 있다는 거. 음. 그 다음에 우리 대 썸인데, 어, 이 경기 뭐 서로 한 번씩 잡았죠. 일 승 일 패. 음. 그리고 이제 우리 대단합니다. 케이비를 잡았다. 그것도 박지수가 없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, 와, 이런 기세라면 오늘도 잡아버릴 수 있긴 하겠죠. 근데 그날 경기 너무 컸죠. 이민지가 커리 빙의해가지고 삼정이 아홉 방, 어, 나머지 뭐 담비랑 명관이랑 뭐 기타 이제 친구들은 그냥 받쳐주는 느낌. 근데 또 한 번 이게 될까요? 어, 그래도 썸의 이제 오늘 매치업상으로 봐도 민지가 물론 수-, 썸이 이제 수비가 엄청 타이트한 뭐 그런 <laughs> 친구들은 없긴 하겠, 뭐 전체적으로 봐도 뭐 연홍에서 수비를 막 빡빡하게 하는 가드라인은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, 어, 지난 경기보단 떨어지겠죠. 오늘 또 잘해준다면은 뭐 박수를 쳐줄 수밖에 없습니다. 음. 이거 썸이 뭐 지난 경기 원정 경기고 뭐 삼성 경기 뭐 불안하다 뭐 말씀들이 있었지만은 그래도, 어, 지난 매치업도 그렇고 썸이 또 쉬었던 부분에 있어서 뭐 체력도 회복하고 더 좋은 경기를 뽐내지 않을까. 안혜지도 지난 경기는 뭐 나쁘지 않게 잘해줬죠. 그 일정 자체도 오늘 똑같고 뭐 일 승 일 패긴 한데 그래도 뭐 우리은행이 뭐 위대인 감독이 있긴 하나, 음, 여전히 전력적으로는 썸보다 딸리는 것도 맞기도 하고, 뭐 단지 원정에서 썸이 좀 거슬리는 게 맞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민지가 이 정도 터지지 않고, 그리고 담비는 지속적으로 지금 꾸준하게 옛날 같지 않기 때문에 오늘 갑자기 명관이가 미쳐 날뛰거나 아니면 강계리는 좀 아니겠죠. 어, 뭐 날뛸 사람이 없어요. 어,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어, 썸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음, 뭐 한 번 이제 최근에 잡긴 했으나 아, 그래도 썸 쪽으로 보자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이 경기 어차피 이 경기 자체는 음, 이 경기 끝나고 뭐 푹 쉬기도 하고 뭐 전력을 다해서 쓰고 뭐 썸 같은 경우에는 이 벤치 자원들을 기대할 만한 인간들이 없잖아요. 존나 뭐 굴리겠죠. 음, 그리고 우리가 좀 빡빡하게 뭐 수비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어, 기준점도 적당하고 뭐 그래도 오버 쪽으로 좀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농신 있잖아요. 장판대 디비. 이거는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그냥 이거 기준점이 현재 기준에서는 아마 해외가 백칠십오 정도 바, 어, 잡혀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 정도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줄 가능성도 있고, 근데 그냥 필요 없고 그냥 이제 <laughs> 배트맨 딱 뜨잖아요. 어, 일곱 시에 뜨면은 그냥 기준점 어, 그냥 무시 오버 가면 될 듯. 예. 뭐 승패는 별로 찍을 필요는 없다고 봐요. 뭐 물론 이제 이 막판에 그 경기들이 무조건 오버 뜬 적은 아니에요. 어, 무조건 오버를 다 뜨진 않았는데 언더도 뜬 적이 있긴 한데, 근데 매치업상을 봐도 장판 디비면은 그냥 애초에 그냥 오버를 볼 수밖에 없고, 약간 그 이벤트성 매치 때문에 기준점이 요새 농구에서 백칠십 점대 거의 받는 적이 없죠. 어, 물론 이제 백칠십을 이제 줄지는 모르겠는데 해외가 그 정도니까 아마 그 정도 줄 거예요. 그래서 뭐 오버 봅시다, 오버. 음. 아예 백팔십오는 선 넘었다. 뭐 느바가, 느바가나. 아, 느바는 물론 이백 점 이상이긴 한데, 아니 근데 지금 해외 기준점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한 백칠십 점 오, 아, 이 정도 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아니면 뭐 플러스 이 뭐 요 정도 느낌으로 줄 것 같아요. 아니 백팔십오는 <laughs> 너무 심하다. 아. 그래서 오버만 보면 될 듯. 음. 그 다음에 이제 적도기니 대 알제리. 예. 그 시간도 좀 끌어야 되거든요, 걔네. 아, 자투도 좀 나, 저, 던지고 해야죠 뭐. 아. 적도기니 알제리인데 일단은 알제리 뭐 일 위 확정이 됐습니다. 콩고랑 붙기 때문에 뭐 로테 돌리겠죠. 그리고 뭐 적도기니 같은 경우에는 뭐 탈락이 확정됐어요. 이겨도 안 됩니다. 상대 전적에서 다 밀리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알제리가 로테로 돌린다. 음, 적도기니도 뭐 갑자기 같이 노, 로테 돌려버릴 수도 있긴 하죠. 어. 그래서 좀 애매한 경기긴 한데, 제가 어제 잠깐 말씀을 드렸죠. 그 이집트랑 앙골라 할 때는 제가 그래도 앙골라 프렌 배당이 좀 적긴 하지만 메리트는 있다. 그냥 그래도 프렌 볼만하다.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나이지리아랑 누구였노? 나이지리아랑 누구였죠? 하나? 누구였노 상대? 예. 국내 경기는 알아서 묶으면 되냐고요? 아니요. 그 같은 색깔로 묶여져 있잖아요. 어, 같은 색깔로 묶여져 있는 거 그렇게 가시면 된다고요. 어. 주황색은 주황색끼리, 보라색은 보라색끼리, 예, 적혀있죠. 어, 같이 묶어서 가시라고. 어, 따로따로. 비중은 당연히 보라색 쪽에 조금 더, 더 높게 주시고. 어. 아무튼 우간다였나? 어.
근데 이제 그때 말했죠, 제가. 나이지리아는 이 depth 백업 자체들 멤버들이 이집트보다 좋기 때문에 얘네는 프렌을 찍기에는 배당 메리트는 없다. 근데 뭐 퇴장 이슈도 퇴장 나왔나? 아무튼 뭐 그러면서 나이지리아가 잡긴 했죠. 오늘 경기, 이 경기도 약간 비슷해요. 알제리가 depth는 괜찮아요. 뭐 그래도 뭐 벨라이드, 압델리, 그 다음에 프랑크의 뭐 차이비, 아탈, 뭐 제로키, 무사, 불비나 뭐 좀 나이가 좀 든 애들도 있긴 하지만은 멤버적으로는 괜찮거든요. 어, 그래서 어제처럼 적도기니 프렌을 찍기에는, 아 이거 프렌이 남아 나올 거예요. 근데 메리트는 좀 없지 않나. 아, 그래서 그냥 언더 아니면은 알제리 뭐 승무 쪽으로 찍으시면 될 듯. 음. 그 다음에 이제 수단 대 부르키나. 어, 이거, 이거 띄워놓고 해야 되나? 잠깐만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아프데이. 이거 뭐 지금 순위는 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미 매치업 확정된 친구들도 있고, 뭐 이제 그 칸에 이제 들어갈 친구들, 오늘 경기에 따라서 들어갈 친구들이 있거든요. 뭐 옆에 참고하시고, 일단은 이 경기는 이 위 싸움이죠. 음, 이 위 싸움이에요. 이 위 싸움. 그래서 부르키나가 부르키나가 이제 비기기만 하면 이 위. 근데 수단은 무조건 이겨야지 뭐 이 위가 되죠. 여기가 이제 이 위 시, 예, F조 일 위 팀을 만납니다. 뭐 카메룬, 뭐 코트디, 뭐 모잠비크, 뭐 이 세 팀 중에 하나가 되겠죠. 근데 뭐 확률적으로는 이 둘이 그래도 좀 높겠죠. 음, 그리고 이제 삼 위 시에는 우승 후보인 세네갈을 만납니다. 당연히 이 위 하고 싶겠죠. 세네갈이 더 빡셀 텐데. 예. 그래서 뭐 서로 뭐 얘는 비겨도 되고 얘는 이겨야 되는데, 뭐 통상적으로 이런 경기 요새 보면 뭐 한 골 차 아닙니까? 그래서 무엔모 찍고 요 경기도 뭐 언더 찍으면 될 듯. 음, 그런 느낌. 처음이라 그러는데 저 <laughs> 방금 말했는데 씨. 그 밑에 적혀 있잖아요. 저는 같은 색깔끼리 묶어갑니다. 그럼 뭐겠어요? 그게 조합이지. 예. 같은 색끼리 묶으세요. 보라색은 보라색, 그 다음에 그 뭐야 주황색은 주황색끼리, 예. 묶어서 가시면 될 듯. 근데 이제 보라색이 메인이라 생각하시고 주황색은 서브라 생각하세요. 금액은 여기가 조금 더 높게 가시고. 됐죠? 음, 힘드노. 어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가봉 대 이제 코트디. 음. 아닙니다. 뭐 처음 했으면 모를 수 있죠. 어, 근데 밑에 여러분이 글을 안 보니까 그게 문제지. <laughs> 글 적혀 있는데. 가봉 대 코트디. 가봉 뭐 탈락이 확정이 됐죠. 충격적이긴 합니다. 그리고 코트디는 지금 순위 싸움 하고 있죠. 음, 순위 싸움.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일 위, 이 위, 삼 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 위는 이제 이 조 이 위랑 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그 부르키나 오월 이제 적도기니 둘 중 하나죠. 당연히 일 위 하면은 상대적으로 체급이 약한 팀이기 때문에 하고 싶겠죠. 그 이 위는 남아공이랑 붙습니다. 남아공. 음, 옆에 이제 오른쪽에 표가 있죠. 여기. 예, 여기 다 적혀있는 내용입니다. 근데 제가 여러분이 이제 영어 뭐 잘 안 보이고 잘 모르겠다면 알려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삼 위는 이제 빡신, 음, 나이지리아.
나이지리아랑 붙기 때문에 당연히 피하고 싶겠죠. 근데 남아공 정도는 뭐 좀 할만하겠지만은 그래도 얘네가 좀 더 체급적으로 낮으니까 뭐 일 위 하고 싶겠죠. 그래서 결론은 코트디가 뭐 비기기만 해도 최소 남아공은 붙긴 한데 그래도 이기면서 뭐 밑에 친구들 보면서 봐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기는 게 제일 좋죠. 뭐 일 위 되는 부분. 음. 그래서 이 경기는 체급적인 부분도 그래도 코트디가 더 좋기도 하고 뭐 배당적으로 많이 주진 않을 거예요. 근데 그래도 어제 약간 세네갈 같은 느낌? 음, 그래도 얘네는 좀 저배당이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찍을만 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얘네는 탈락 확정이기도 하고. 그래서 코트디 승 보고 뭐 굳이 보면 언더. 어. 그다음에 이제 모잠비크, 모잠, 모잠. 음. 폰으로 별풍선 구매가 안 되나요? 그, 그 뭐야, 그거 쓰시나 보네. 아이폰 쓰시죠, 아이폰. 아이폰이 이제 그 숲티비랑 뭐가 이제 뭐 안 맞아가지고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 링크, 요거 링크를 그 인터넷 창에 쳐가지고 거기서 충전해야 돼요. 음, 그 복사하셔가지고. 됐죠? 아니면 갤럭시로 폰을 바꾸시던지. 모잠, 모잠비크 대, 음, 카메룬인데, 뭐 이길 시 뭐 자력으로 카메룬도 일 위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골 그 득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코트디도 많이 넘어서 이기면 좋고 뭐 카메룬도 많이 넘어서 이기면 좋긴 해. 그리고 모잠비크는 뭐 순위 싸움이긴 한데 냉정하게 좀 힘들 가능성이 있죠. 물론 카메룬 정도 잡을 수 있죠. 같은 이제 그 가봉 뭐 경기를 비교해도 모잠비크가 뭐 이기기도 했고 카메룬도 뭐 그런 부분. 이 경기는 뭐, 음, 일단 이기는데 집중하지 않을까요? 뭐 많은 골을 넣고 뭐 일 등이고 지랄이고 할 그럴 부분보다는 나이지리아만 피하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언더 봅시다, 언더. 음, 됐죠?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, 어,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.